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아멘. 삼자인식 두 번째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모세가 나 혼자 감당하기 너무나 힘들다고 하나님께 하소연합니다. 말씀을 보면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그러죠. 그러면서요, 이러실 거면 차라리 죽여달라고. 너무나 힘들었을까요? 그래서 정말로 죽음을 구했을까요? 그랬을 것 같아요. 너무나 힘들었던 나머지 빈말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앞에 죽음을 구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모세의 이런 마음을 헤아려 주셔서 그래, 알았다. 그렇다면 너 말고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봐라. 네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적절한 조치를 취해 주세요. 당연한 조치겠지만 차후에 벌어질 문제가 어느 정도 예상이 되죠. 여럿이 함께 할 때요, 시너지도 있지만 다툼도 있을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잘못된 조치를 취하신 게 아니라 인간의 성정과 욕심이 빚어내는 결과가 그럴 때가 참 많은 거죠. 이들이 모두 합력하여 모세를 중심으로 한 마음이 돼서 백성들을 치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속된 말로 밥그릇 싸움하지 않았을까요? 이제 이런 배경을 가지고 12장으로 넘어와서요, 우리가 예상하는 이런 문제들이 불거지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다 그럽니다. 미리암은 모세의 친누나죠. 아론은 친형이에요. 표면적인 이유는 모세가 구스 여인과 결혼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이는 구실에 불과하고요. 사건의 본질은 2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무슨 말인가요? 모세를 견제하며 권위에 도전하고 모세만 특별하냐 그러는 거예요.
드라마적인 상상력을 가지고 성경의 범위 안에서 우리가 좀 유추해 볼 수 있을 듯 한데요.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했다 그럽니다. 정확히 누구인지는 모릅니다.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구스는 에디오피아를 가리킵니다. 두 가지 경우가 가능하겠죠. 아내 십보라가 죽어서 새 장가를 갔거나 아니면 두 번째로 부인을 얻었거나. 지금 이스라엘에는 다양한 민족들이 섞여 살고 있습니다. 에디오피아 사람들도 있었겠죠. 그래서 정말로 아프리카 에디오피아의 검은 여인을 아내로 맞았을 수도 있고요. 또 구스는 미디안의 한 마을 이름이기도 합니다. 하박국에 나와요. 그래서 원래의 아내 십보라를 가리키는 말로 보기도 합니다. 어쨌든 어떤 경우든 우리는 흔히 모세가 이방 여인을 취한 것을 두고 모세가 잘못을 범한 것이냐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이 당시 십보라가 살아있다 해도 첩을 얻는 것이 이 당시는 허물이 되지 않았습니다. 십보라가 죽었다면 당연히 결혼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구스가 에디오피아든 미디안이든 어느 민족이든 어느 민족의 여인이든 이게 율법에 저촉되지가 않습니다. 모세가 받은 율법에 의하면 정확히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 가나안의 이방 여인들을 취하지 말라는 것이었어요. 지금 이스라엘에 함께 섞여 사는 다양한 민족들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방 여인을 취한 것을 두고 비난받아야 했는가? 그렇지가 않습니다. 미리암이 정확히 뭘 두고 비방했는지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결혼한 걸 두고 비난했다는 건 맞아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정황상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모세와 결혼을 했으니, 모세가 결혼을 했으니 이제 모세와 결혼한 그분이 이스라엘의 퍼스트 레이디가 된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여성 지도자는 누구였는가? 미리암이죠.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십보라는 오래전에 사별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암은 모세의 친누나로서 여선지자로 불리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어쨌든 다시 결혼함으로 그 지위가 흔들릴 수도 있는 상황인 거죠. 어디까지나 추론입니다. 그래서 구스 여인을 취한 것을 비방하며 모세를 비난을 하는데, 그러면서 말하기를 중요한 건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니까 이게요, 집안 싸움이고요, 권력 싸움이고요, 힘겨루기고요, 알력 다툼인 거죠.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여러분, 이 외에도 성경이 다 기록하지 않는 다툼들, 도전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거두절미하고요. 우리가 우선 봐야 하는 것은 뭔가? 하나님 백성들이라고 나을 게 없어요. 다 사람 사는 곳이고 세상의 문제들이 그대로 이 안에도 다 있는 거예요. 중요한 건요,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드러나게 하시고 다루시면서 가나안까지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곳은 광야입니다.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이에요. 이미 하나님 백성 되었지만 다시금 하나님 백성 다워져 가는 과정이에요. 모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는 모르겠지만 가뜩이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으로 지친 모세, 설상가상인 거죠. 자기의 친 누나와 형으로부터 비난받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기록을 하는가? 3절에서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모세가 대항하지 않고 그런 비난 가운데도 맞서지 않았다 그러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 온유라는 단어가 만만치가 않은데요. 큰 의미에서는 겸손을 뜻하는 단어가 맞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같은 단어가 약한 자 내지는 착취당하는 자로도 쓰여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겸손히 엎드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죠. 그래서 또 그 성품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라는 의미로도 또 쓰여요. 다 가능한 해석이에요. 이제 우리에게 이걸 적용해 보시죠. 여러분, 우리가요, 인생을 살다 보면 약한 자, 착취당하는 자, 손해보는 자, 억압당하는 자의 자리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에게 성경이 교훈하는 게 뭔가? 너도 모세처럼 온유해라. 그럴 수도 있겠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모세를 보여주며 너도 모세처럼 온유해라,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성경이 그렇게만 가르치면 저와 여러분은요, 절대로 그냥 그걸 따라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은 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절대로 이걸 못 따라하겠더라고요. 여러분, 2절을 다시금 보시죠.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우리의 초점은요, 모세가 온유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모든 상황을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논쟁과 논란을 알고 계시고 듣고 계세요. 이것이 우리가 잠잠하며 온유한 구석이 하나도 없지만 하나님 때문에 온유할 수 있는 근거죠. 여러분, 이게요, 오늘 제목처럼 삼자 인식입니다. 살아가면서 나 그리고 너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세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인식하며 이 땅을 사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요, 광야를 지나는 너무나도 중요한 원리인 거예요. 이 마음은 주님의 마음이기도 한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인식하며 주님 앞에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바라보며 그 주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왜 주님의 마음인가? 이 말씀 한 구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9절에서 21절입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